<laughs> 안녕하십니까. 피곤하긴요. 뭐 재밌죠. 제 이름은 안영찬이고요. 이제 음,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제 일 년 동안 음, 공인중개사 민법을 공부할 겁니다. 어, 공인중개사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 뭐냐 이렇게 여쭤본다면, 뭐 학개론 교수님은 학개론이 제일 중요하다 하실 거고, 뭐 다른 과목 교수님들은 어, 당신 과목이 제일 중요하다 말씀을 하실 텐데, 아, 실제로 제가 <laughs> 민법 선생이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민법이 대단히 중요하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민법은 어, 일 차 과목이죠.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하려면 일 차를 합격하고 이 차를 붙어야 되는데, 일단 일 차를 평균 육십 점이죠. 그죠? 평균 육십 점이 넘어야 통과되고, 그래야 이 차가 가치가 있죠. 그래서 아무리 이 차 과목이 잘 되더라도 일 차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기 때문에 민법은 일 차 과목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요, 어, 기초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아마 이 공인중개사 시험을 공부하시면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제 법이라는 것을 공부하시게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요. 음, 실질적으로는 일 차 과목에서 부동산학개론을 빼고는 다 뭐죠? 법이잖아요. 그죠? 근데 요 민법이, 민법이 이 차 과목의 모든 법들의 기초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중개사법이든 공시법이든 세법이든 공법이든 모든 스토리와 그 내용이 어디서부터 시작하게 되냐면 민법에서부터 시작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차 과목을 처음에 공부하실 때는 어, 시험의 시작이 민법의 기본적 내용을 알고 있다는 전제에서 시, 시, 어, 공부가 수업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차 과목 들으시면 처음에 와 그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요 민법은 모든 과목의 나머지 과목의 기초로서 작용을 한다. 그래서 민법이 어느 정도 확립이 되면 이 차 과목을 접근하는 데 대단히 용이하다. 그죠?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자, 민법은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첫째, 일 차 과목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왜요? 통과를 해야 이 차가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과목의 기초로 작용한다. 그래서 민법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어야 이 차 과목도 접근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민법은 반드시 극복을 해야 됩니다. 뭐 민법을 안 하고 민법을 대충 하고 합격하겠다. 아, 나는 뭐 일 차 과목 중에 민법이 어려우니까 민법이 잘 안 되니까 나는 민법 공부는 안 하고 부동산학개론에 집중하겠다. 이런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그랬다가는 큰 큰 코 다칠 수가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고, 민법은 반드시 뭐 해야 돼요? 극복을 해야 됩니다. 극복. 그래서 민법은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다, 이런 얘기죠. 자, 이제 우리가, 음, 제가 이 민법을 우리가 이제 오, 오늘은 첫 두 시간 정도 해가지고 오리엔테이션 해가지고 민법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하는지 이런 걸 좀 얘기할 거거든요. 요걸 이해하기 위해서 좀 책을 좀 먼저 봤으면 좋겠어요. 책이, 어, 십 페이지입니다. 십 페이지. 십 페이지. <clears throat> 뭐 없는 분들은 뭐 없으셔도 괜찮아요. 안 보셔도 돼요. 십 페이지 보시면 권리변동의 원인 해가지고 표가 나오죠. 법률 사실 화살표, 법률 요건 화살표, 법률 요건. 이 부분을 좀 제가 좀 오리엔테이션 할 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갑이라는 사람이 A라는 건물을 소유하고 있어요. 그 말은 자기 앞으로 등기를 하고 있고 소유권이 있다는 얘기겠죠. 근데 갑이 이 건물을 팔고 싶어요. 그래서 을이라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내 건물 살래? 청약이라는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계약을 청한다, 꼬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을이, 아, 갑의 얘기를 듣고 와서 보니까 건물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내가 사겠다. 을이 갑에게 승낙을 한 거죠. 승낙이라는 의사를 표시한 거죠. 자, 그럼 이제 갑과 을 두 사람은 뭘 하게 된 거냐면 계약을 한 거죠. 계약 중에서도 매매 계약을 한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나냐? 이게 시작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갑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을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갑에게 매매 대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또 갑도 을로부터 매매 대금을 받았다면 갑은 을에게 뭘 해주게 되냐면 이전 등기를 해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대금이 지급되고 이전 등기가 이루어지게 되면 모든 절차가 다 끝나게 돼요. 여기서 교재 나온 내용은 요 청약, 승낙 요런 의사표시를 법률 사실이라고 하고, 또 계약과 같은 것을 법률 요건이라고 하고, 요 대금을 지급하고 이전 등기라는 것을 법률 효과라고 한다.
그래서 교재에 나와 있는 얘기는 이런 개별적인 사실들이 법률 사실이 모여서 법률 요건을 만들고, 법률 요건이 만들어지게 되면 일정한 효과가 생긴다. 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건 제가 진도 들어갔을 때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법률 사실이다, 법률 요건이다, 법률 효과다, 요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적은 게 아니라 요 사례가 <clears throat> 민법의 전부입니다. 요게. 이게 민법이에요. 공부를 민법을 처음 시작하시면 그냥 민법이 뭐지? 이러면 뭐, 뭐 사법이다, 뭐 일반 사법이다, 뭐 실체법이다 이런 학문적인 개념이 있긴 한데 그런 개념은 우리에게 정보를 제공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민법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민법이라는 것은 하나의 거래를 완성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민법 총칙에서 우리는 민법 해가지고 민법 총칙, 물권법, 그 다음에 채권법이 있는데 채권법 중에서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 범위는 계약법이에요. 그래서 민법 총칙, 물권법, 계약법 요 세 가지를 공부하게 되는데 민법 총칙에서 뭘 공부해야 되냐면 권리의 주체 해가지고 갑과 을, 자연인, 법인 이런 걸 공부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시험 범위가 아니에요. 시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공부하는 과정에 가장 간단하게 개념만 잡을 거고요. 그다음 권리의 객체 해가지고 물건을 공부할 거예요. 근데 물권법에서 잠깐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시험 범위는 주로 뭐냐면은 의사표시입니다. 의사표시. 그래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거의 한 달 가까이 민법 총칙을 공부하게 되는데 민법 총칙의 주된 내용은 뭐냐면 의사표시. 그래서 저는 여러분하고 의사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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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표시 이러다가 결국 뭐가 끝나냐면은 민법 총칙이 끝나요. 뭐 실제로는 뭐 법률행위, 의사표시, 대리, 무효, 취소, 부관 이렇게 단원이 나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뭐죠 하면 의사표시로 공부하게 됩니다. 어디서요? 민법 총칙에서. 그 다음 물권법에서 뭘 공부하겠습니까? 소유권이다, 지상권이다, 저당권이다, 등기다, 이전 등기다. 이거 공부하게 되면 뭐가 끝나죠? 물권법이 끝나요. 계약법 가서 뭐 하냐면은 청약이다, 승낙이다, 계약이다, 매매다, 임대차다 하게 되면 뭐가 끝나냐면 계약법이 끝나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는 민법 총칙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약법까지 가게 되면 결국 뭘 한 거냐면 하나의 거래를 뭐 하게 되냐면 완성하게 돼요.
요 대금을 지급하는 것은 채권법 총론인데 요 부분은 시험 범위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 민법은 뭐죠? 하나의 거래를 완성하는 거다. 그래서 민법의 개념은 그냥 일반 어, 사적 거래를 규율하는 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내용은 하나의 거래를 뭐 하는 거죠? 완성하는 게 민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주의할 점이 나오게 돼요. 첫 번째는, 자, 우리가 민법 총칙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약법까지 가게 되면 하나의 거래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민법 수업을 듣게 되면 모든 스토리가 계속해서 연결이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뭐 부동산학개론이다 그러면 어떤 한 단원이 나오면 뭐 투자론이다 그러면 그 투자론을 공부하면 끝나고 다음 단원 가면 다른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 우리 민법은 결국은 하나의 거래를 완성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모든 스토리가 계속해서 뭐 하는 거예요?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공부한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주 수업으로 연결되고, 또 다음 주 수업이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주 수업이 연결되고 모든 스토리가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요. 다시 말하면 계약법까지 해야 하나의 거래를 완성하는 거예요. 주의할 점은 첫째, 조급하시면 안 돼. 어디 갈까요? 여기 갈까요? 첫째, 조급하지 말자. 자, 우리가 이제 민법을 공부를 시작하면서, 아, 나 민법, 아, 더럽게 어려워. 아, 씨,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민법 맨날 모의고사 보면 막, 막 사십 점, 오십 점 막 이래. 이런 분들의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조급하신 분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내가 한 달이다, 두 달이다 공부를 했으면 기본적으로 한 오십 점 맞고, 한 넉 달 공부했으면 육십 점, 여섯 달 공부했으면은 팔십 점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그러질 않는다는 거예요. 한 달, 두 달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모의고사가 봤더니 세상에 평, 몇 점 나이 민법이 십오 점, 십칠 점 오 점 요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민법은 모든 스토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부분을 공부하게 되면 하나의 거래의 일부만을 공부한 상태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 내가 반을 공부했으니까 민법 점수가 최소한 오십 점은 나와야지. 이런 거 아니에요. 반을 공부했다는 것은 아직 거래를 완성시키지 못했고 거래의 반밖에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해요? 다 나가야 돼.
그래가지고 이런 분들도 있어. 조급하셔가지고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앞부분을 공부해. 공부하다가 한 뭐 민법 총칙이니 물권법이니 좀 왔는데 갑자기 아이씨 앞에 했던 거 하나도 기억 안 나네. 그래가지고 또 다시 앞으로 가. 또 가다가 앞으로 가. 그래가지고 나는 오 년 공부했어요. 그런 분들도 가만 보면은 맨 앞대가리만 공부하다가 끝났고 뒷대가리는 한 번도 보지 않고 시험장 가신 분들도 의외로 많아요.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조급해서. 그러니까는 내가 공부했던 거를 다 잊어버린 것 같으니까 자꾸 앞에 대가리만 본다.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하나의 거래의 일부만을 공부하는 것이니까 성적 향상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에 따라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어떻게 끝까지 계속 가야 돼요. 그래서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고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민법 실력이 향상되고 급하게 서둘려서 자꾸 뭔가를 빨리 결과를 내려고 한다면 어려움이 있다는 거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꼼꼼하지 마십시오. 자, 우리가 이제 그 공인중개사 강의를 제가 해보면 여자분들이 이제 수강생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어, 남성들보다는 여자분들이 민법을 시작하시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왜 그럴까? 지나치게 꼼꼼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런 얘기, 이런 일이 벌어져요. 자, 이제 공부합니다. 그죠? 공부하면 수업 들으면 다 알아들어. 아싸, 쉽네. 해가지고 막 하다 보면 모르는 게 나와. 모르는 게 나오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고민 모드에 빠지는 거죠. 아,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지? 막 고민 모드. 그러면 제일 먼저 해보시는 게 뭐예요? 네이버에다 검색한다고. 네이버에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네이버에 검색했더니 세상에 검색해서 나온 설명이 더 어려워. 환장하겠네. 막 이러면서 여기서 뭐예요? 지체가 돼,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해? 또 보는 거죠. 보다가 또 뭐가 모르는 게 나와. 그럼 또 다시 고민하고 네이버 검색하고 별짓을 다 해. 그래도 뭔 소리 모르겠어. 가다가 모르겠어. 또 고민. 이러면은 가시다가 요 가는 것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뿐만 아니라 다시 돌아오는 거야. 이래서는 안 되겠다. 덜 꼼꼼하셔야 돼. 민법은요, 시작하실 때, 시작하실 때 모르는 게 있으면 점프 지나가세요. 일단은. 모르는 게 있으면 고민하지 마시고 검색하지 마시고 일단은 점프 지나가세요. 모르는 게 있으면 점프. 그죠? 이렇게 해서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 가.
가셔서 돌아와서 보면 전에 몰랐던 부분을 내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돼. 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민법은 하나의 거래이기 때문에. 하나의 거래이기 때문에 앞에서 공부할 때 뒷부분의 내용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강사는 앞에 나왔지만 뒷부분에서 공부할 거니까 참으세요. 뒤에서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그냥 꼼꼼하셔가지고 아이씨 그저같이 왜 설명하네 이러면서 또 그냥 고민 모드에 빠져가지고 진도도 못 나오고 맨 앞대가리만 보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민법을 시작하실 때는 꼼꼼하지 마셔라. 모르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해요? 점프! 지나가세요. 모르는 게 있으면 점프! 지나가요. 그래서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면 많은 부분이 해결돼 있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괜찮아. 왜요? 요거를 반복하시게 되면 최소한 세 번 정도만 반복하시게 되면 중간에 앞에 모르는 것들이 사라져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민법 공부하실 때는 너무 세세한 것, 지엽적인 것, 글자 하나 이런 것들에 집중하다 보면은 굉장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꼼꼼한 것을 버려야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암기하지 맙시다. 자, 제가 암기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 드리면 아, 시험 볼 때까지 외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구나, 그런 뜻은 아니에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셔서 답을 선택하고 답을 선택하고 합격점을 맞으려면 책의 내용을 암기하셔야 돼. 근데 문제는 시작할 때는 암기하지 마세요. 나중에 외울 게 있으면, 외울 게 있으면, 암기할 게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거예요. 초장부터 외우지 마세요. 암기하지 마시고 시작할 때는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해하려고. 암기는 시작할 때입니다. 암기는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암기는 민법 실력 향상에 방해가 됩니다. 방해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외우지 말고 이해해야 된다 이런 말이거든요. 만약에 그 행간의 의미나 말뜻을 모르는데 무작정 머리글자를 따서 외워버리시게 되면 시험 문제가 문장 내용이 바뀌었을 때 전혀 답을 잡지 못해요.
민법은요, 그냥 하루하루 생활이야. 뭐 집을 사고 파는 건 하루하루 생활이 아니겠지만 마트 가서 빵 사고 시장 가서 콩나물 사는 거는 하루하루 생활이죠. 그러니까 하루하루 생활이기 때문에 민법은 똑같은 의미라 하더라도 다양한 형식, 아, 다양한 표현 방법과 다양한 문장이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그냥 무작정 그냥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머리글자를 따서 외워 적혀버리면은 말을 바꾸면, 표현을 바꾸면 무슨 말인지 모르기 때문에 시험에 뭐 하는 거죠? 실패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외우지 마십시오. 뭐 하셔야 됩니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또 암기하면 또 왜 안 좋으냐 하면 또 이런 게 있어요. 자, 어떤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의 내용을 몰라. 이해를 못하고 계셔. 근데 전에 그거를 머리 글자는 어떤 방식으로 외워버렸어. 외워버렸으니까 본인은 그것을 뭐죠? 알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셔가지고 몇 번 책을 보더라도 그 부분을 안 보시게 돼. 아, 이거 내 전에 외웠던 거네? 어 하고 지나간다고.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실력 향상이 안 되네. 그래서 암기는 민법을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민법의 실력 향상의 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외우지 마십시오. 외우는 건 우리가 여름 지나가지고 가을 되기 전에 정리해 드릴 테니까 외우지 마시고 이제는 이해하려고 노력하기 시작할 때 이해하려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특히 제가 이 말은 어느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냐면은 어, 자, 올해 시험에 실패하신 분들. 시험에 실패하신 분들은 또다시 책을 피면은 다 아는 것 같아. 아는 것 같아가지고 막 공부하기도 싫고 그냥 아 이거 이거잖아 하고서는 강사가 떠들면 그냥 지나가려고 하거든요. 그게 아는 게 아니라 뭐예요? 암기한 것에 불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올해 공부하셔서 한 문제 차로 두 문제 차로 아슬아슬하게 떨어지신 분들도 일단 올 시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외워둔 거는 버리시고 이제는 뭐 하려고요? 이해하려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이해하려고 노력해야지만 투자하는 시간만큼 실력이 향상된다는 거 강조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조급해하지 말자. 그 다음에 꼼꼼, 좀 꼼꼼하지 말자. 그 다음에 외우지 말자. 외우는 건 나중에 하면 된다는 거죠. 네 번째, 기초가 중요하다. 기초. 자, 우리가 여러분들 아마 자제분들이 학교에서 공부 못해가지고 학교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 이런 말씀 하지 않으시나요? 혹시? 아, 우리 애는, 우리 애는 하, 열심히 하는데 기초가 부족한가 봐요. 성적이 안 올라요. 그런 말씀 하시죠.
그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초가 부족하면 나중에 아무리 노력을 해도 성적이 안 오른다, 실력 향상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똑같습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기초가 잘 닦아져 있어야 나중에 칠월, 팔월, 구월 시험에 임박해가지고 공부를 할 때 성적이 쑥쑥쑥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팔 개를 공부하고 십 개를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요새 막 날방 까고 막 잠도 세네 시간밖에 안 자고 공부만 해드렸는데도 맨날 민법은 오십 점이다. 그런 분들은 기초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기초라는 건 여름에 가을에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때 중요한 거 외워야죠. 그죠? 민법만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초는 언제 해야 돼요? 겨울에. 그래서 뭐 우리가 공인중개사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했다면 일단 이번 겨울에는 민법의 기초를 탄탄하게 내 것으로 만들자. 이런 마인드만 가지시면 돼요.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달에 기초 강의를 통해서 기초를 탄탄하게 다져놨다면 내년에 봄, 여름, 가을 공부를 하시면 하는 대로 바로바로 뭐가 되는 거죠? 형성, 성적이 향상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다. 기초를 잘 다듬어야 공부하는 효과가 발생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결석하지 말자. 결석하지 말자. 이게요, 민법은 하나의 거래를 완성하는 과정이니까 모든 스토리가 다 연결돼 있잖아요. 다 연결돼 있는데 한 번 결석을 해가지고 중간에 이가 빠져버렸어. 그러면 연결고리가 끊어져요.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뒤에 학습이 뭐죠? 효과가 없을 수가 있어요. 가끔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우, 저는 학원 진짜 열심히 다니는데 아우, 왜, 왜 이러죠? 근데 가만 보면 그분이 두 달 수업하시는데 뭐 한두 번 빠지신 거예요. 본인 생각에는 그 한두 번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 것이다. 뭐 한 팔, 구십 번 다녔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모든 스토리가 연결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한두 번 빠진 것이 결국은 뭐예요? 연결고리를 제거해버려서 연결고리를 제거해버려서 이가 안 맞아요. 그래서 스토리가 연결이 안 되니까 이제 뭐 하는 거죠? 벙찌게 되고 멍하게 되고 그러면서 실력 향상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결석하지 말자. 시작했다면 끝내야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일 년 내에 끝내자. 일 년. 저는요, 그 성인이 돼가지고 공부를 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뭐 경제적 여건도 그렇고 본인의 마인드도 그렇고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올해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내년에 또 할 수 있다는 보장도 없어요. 실제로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그분들이 오, 육 년 동안 계속 꾸준히 공부하는 경우도 있지만 중간에 뭐 어떤 개인적인 일이 생겨가지고 공부를 못 해가지고 안 했다가 또 하고 안 했다가 또 하고 이렇게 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시작을 하셨다면 일 년 안에 끝내야 돼요. 그것이 비용이 가장 절약하는 거야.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이게 만약에 일 년 안에 안 끝내가지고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렇게 가버리게 되면은 뭐 교재값 뭐이 중요하고 뭐 특강 안 듣고 교재 저값 절약하고 뭐 어떤 비용을 절약했다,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시간이라는 것이 결국 뭐예요? 시간이라는 것이 결국 돈이거든요, 돈. 그래서 시작을 하셨다면 집중하시고, 집중을 하시고 일 년 내에 끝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겨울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 올해는 일, 일 차만 하고 내년에는 이 차까지 할까 봐요. 아우, 나는 아우, 이 차까지 하기 버거워요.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면 잘못하면 장수생 돼버려요. 이러면, 왜냐하면은 올해 일 차를 실패하시면 내년에 일 차. 그죠? 내후년에 또 이 차 실패? 그럼 그냥 삼, 사 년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삼, 사 년이 그냥 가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만약에 여름이나 이런 경우에는 일, 이 차 다 하셔서 일 년 내에 끝내주셨어라는 말을 한 번도 못 드리지만 지금 겨울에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이 차까지 다 해가지고 조금 노력하셔가지고 입에 닿는 나이 공부하셔가지고 일 년 내에 끝내는 것이 가장 큰 절약이다. 특강 하면 특강 들으시고요. 그죠? 뭐 교재 필요하면 사시고, 그래가지고 그 일 년이라는 시간에 집중을 하셔가지고 일 년 내에 끝낸다면 가장 저렴하게 합격하신 거, 또 일 년 내에 끝내야지만 장수생으로 안 가게 된다. 잘못돼 버리면 이게 막 이, 삼 년, 삼, 사 년, 오, 육 년 가버리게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올해, 올해가 아니라 내년에, 그죠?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내에 반드시 끝낸다. 이런 마인드로 좀 공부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이제 민법을 공부할 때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렸는데, 자, 첫 번째 뭐라 말씀드렸죠?
민법이 제일 중요하다. 일 차 과목이기도 하고 모든 과목이 기초이기도 하고, 그죠? 민법을 반드시 극복해야 된다는 말씀드렸고, 그다음 민법이라는 결국 것은 결국은 하나의 거래를 완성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민법 공부하실 때 요령도 필요하고 민법 공부하실 때 스킬도 필요한데, 시작부터 너무 뭐 하지 마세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너무 꼼꼼하게 접근하지 마십시오. 그죠? 모르는 게 있으면 일단 점프하는 것, 지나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암기하는 것이 암기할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민법 실력 향상에 방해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기초가 중요하다. 기초가 탄탄해야 나중에 공부하는 대로 실력이 향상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결석하면 안 되고 이천이십삼 년도 일 년 내 꼭 민법을 완벽하게 끝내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뭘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